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 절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등장하는 시기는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이제 전열을 벌이고 싸우려고 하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골리앗이 이전처럼 이스라엘과 사울을 모욕을 하고 있었던 그러한 상황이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두려움 가운데서 도망치고 있었다. 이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다윗이 이제 형들에게 전해주는 아버지의 심부름을 가지고 형들에게 떡과 또 먹을 것을 전해주는 가운데 이스라엘 병사들의 얘기를 듣는데, 골리앗을 죽이는 자에게는 많은 재물을 주고 왕의 사위가 되게 하고 또 그 아버지 집에 세금을 면하게 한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였습니다. 전폭적인 상금을 내건 것이죠. 사울이 이렇게 한 것은 그만큼 위급한 상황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반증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다윗이 도대체 이 골리앗이라는 자가 누구길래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을 하느냐, 그를 죽이는 자에게는 어떠어떠한 대우를 정말 해주는 것이냐, 이렇게 질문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 다른 병사가 다시금 다윗에게 왕이, 왕이 골리앗을 죽일 때에 어떠한 대우를 해주겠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이제 전해주는데, 그러한 모습을 그 형 엘리압이 보면서 화를 냅니다. 내가 어찌 몇 마리 되지도 않는 그러한 메시지 성경에 보면 몇 마리 되지도 않는 양도 제대로 못 치고 들에다 내버려두고 이렇게 와서 전쟁을 구경하러 왔느냐, 그러면서 호통을 치는 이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들이 여덟이었던 이새의 집안에 막내 다윗과 큰형 엘리압의 그 나이 차이는 상당했을 것으로 보이죠. 그런데 이러한 가운데에 이제 다윗을 비난하는 그러면서 교만과 네가 완악함이 너로 하여금 전쟁을 구경이나 하는 모습이 되게 하였다라는 이런 엘리압의 모습을 우리가 오늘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제대로 믿지 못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가드 사람 블레셋의 장군 골리앗, 그가 무시무시한 그러한 모습으로 이스라엘을 향해서 호령을 하고 있는 이러한 가운데 다 마음이 위축이 되고 두려움과 낙담되었던 이러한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전체가 낙담에 빠진 이러한 모습, 어느 한 사람 그 골리앗을 쓰러뜨리려고 하는 용사가 없었다. 사십 일 동안 그렇게 밤낮 골리앗이 나와서 이스라엘의 욕을 해대는데도 불구하고 그를 저지할 자가 없었다라고 하는 것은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니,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우리는 그 형 엘리압의 모습을 또한 볼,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엘리압은 자기의 양식을 전달하러 온 아우 아니겠어요? 다윗이 그러한 사실은 고마운 존재인데 다윗이 하는 그 말 한마디를 붙들고 흠잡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습니까? 서로 협력을 해야 되는 것이고 보급이 중요하고 또 있는 것 없는 것 전략을 다 짜내야 이길 수 있는 그러한 것이 전쟁이죠. 사탄과의 전쟁, 마귀와의 전쟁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을 해야 그들의 모든 궤계를 이기고 그들의 유혹을 이겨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 누구도 외적으로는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지금 대적하고 진을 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쟁을 앞두고 지금 막 이제 서로를 치려고 하는 그런 입장 속에 있지만은 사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도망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누구 하나 블레셋 이 장수 하나를 당해내지를 못해서 벌벌 떨고 있는 모습이 이스라엘의 모습이었고요. 이걸 뒤집어서 얘기하면 무슨 말씀입니까? 겉으로는 전쟁에 다 나갔지만 내면은 전부 다 도망친 상태다. 왕부터 도망친 상태고 누구 하나 이미 패한 전투와 다를 바 없는 그러한 이스라엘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역시 마찬가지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겉으로는 준비를 다 한 것 같아요. 하나님을 믿는다 하지만은 그러나 우리의 내면에 정말 하나님이 주신 그런 은혜가 없다라고 하면 이스라엘의 모습과 다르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그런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더더욱이나 오늘 우리가 다윗을 비난하는 엘리압의 모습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탕자가 아버지의 집에 이제 내가 아버지의 집에 가서 종의, 종이라도 여김받음을 그러면서 아버지의 집에는 종들도 풍족히 먹었던 것을 생각을 하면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오지 않았습니까? 그때 멀찍이서 언제나 아버지가 자식이 돌아온 것을 기다리고 있었던 그 아버지가 아들이 돌아오는 모습을 보고 그 노, 그 노인이 뛰어가서 아들을 얼싸안고 아들을 데리고 집으로 돌아와서 하인을 시켜서 송아지를 잡고 금에 손에 가락지를 끼우지 않습니까? 그리고 좋은 옷을 입히고 목욕을 시키고 잔치를 벌이는 이러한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런데 그때 이러한 모든 모습 속에서 큰형은 그 동생을 향한 아버지의 모습에 불만을 품고 내가 살아서 이렇게 아버지한테 충성을 다하는데 아버지는 양색, 염소새끼 한 마리 잡아준 적이 없거늘 저런 어, 호랑방탕하다가 다 날, 재산을 날리고 돌아온 저놈을 위해서는 이렇게 잔치를 벌이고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이냐 하면서 불만을 품은 큰아들의 모습을 우리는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마치 이와 같이 엘리압은 오늘 다윗을 향해서 불평을 늘어놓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안다 하더라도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사실은 성령 충만한 사람은 오늘 다윗과 다윗밖에 없는 것이죠. 성령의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은 바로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저런 자가 어떻게 저 사람이 저렇게 모욕할 수 있느냐. 진실을 볼 수 있었고요. 용기를 갖고 있었던 사람은 이스라엘 전체를 통해서 다윗 한 사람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성령의 사람을 마치 아브라함의 처 하갈이 아브라함의 본처죠. 사라를 모욕을 하고 또 아들을 자신이 낳았다고 하여 그렇게 업신여겼던 것처럼 오늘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했던 다윗을 그 형 엘리압이 비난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황새치라고 하는 물고기가 있습니다. 근데 이 물고기는요, 길고 단단한 부리가 아주 흉폭한 무기처럼 그 부리를 사용을 하고, 상어도 상어와 같은 그런 무시무시한 물고기도 이 황새치에게 찔려서 죽는 일이 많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 황새치는 길고 단단한 이 부리로 흉폭하게 공격하고 쏘려고 달려드는 그런 습성이 있는데, 단단한 나무도 그거에 찔리면 꿰뚫린다라고 할 만큼 그렇게 강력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황새치가요, 때로는 배를 다, 어, 전진하고 있는 배를 향해서 달려드는 경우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침을 쏘려고 배에 달려들다가 스스로 쏘기는 쏩니다. 그러나 배에, 배를 찌르고 나서 분노의 희생자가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스스로 파괴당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안다라고 하면서 이 블레셋의 골리앗과 같은 그러한 이방인, 그리고 하나님을 모욕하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이런 방구 아무 얘기도 하지 못했던 사울과 이스라엘 전체의 모습처럼, 또는 한다라고 하는 것이 기껏 자신이 자신의 그러한 전쟁 수행하는 일을 또 아버지의 심부름을 보고 음식을 가지고 격려하러 왔던 다윗을 비난하는 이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우리의 모습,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자들의 모습이 그럴 때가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분노의 희생을 당했던 그러한 모습으로, 마귀 사탄이 좋아하는 모습으로 우리의 열심이 그저 사그러지고 말 때가 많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하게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떠한 모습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어찌 모욕할 수가 있는가? 실체를 분명하게 보고 진정 우리가 의지할 분, 오직 하나님 한 분이라는 사실을, 많은 사람들이 사탄 마귀에 울부짖는 그러한 모습에 위축되고 현실을 부딪혀서는 넘어지고 쓰러진 채 두려움 가운데 이미 다 도망쳐버리고만 이스라엘의 모습처럼 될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가운데, 또 성령의 기름을 부은 가운데 충만했던 다윗이 실체를 보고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있었던 그 믿음을 가지고 선포했던 그러한 모습처럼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들의 말과 행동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러한 신앙의 모습이 우리의 모든 우리 성도님들의 모습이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하고 복된 새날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또 이 시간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금 저희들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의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 오늘 엘리압과 같은 모습으로 불평하거나 또 이스라엘의 모습처럼 두려움 가운데 사로잡혀서 사탄 마귀의 유혹과 계획에 이미 도망쳐버리고 패배해버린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지 않기를 원합니다. 성령을 의지하게 하시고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늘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오늘 다윗과 같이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것을, 그것을 두고 볼 수 없는 그러한 용기와 그러한 은혜가 우리의 마음 가운데 넘쳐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한날을 주님 앞에 온전히 의탁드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